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6월 6일 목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격차사회 관련한 한국경제신문 사설입니다. 노동자가 노동자를 억압하는 사회로 가고 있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양대노총 소속 거대 노조에 등 터지는 비조합 노동자들, 줄 세우는 투쟁 안 따르면 보복한다 라고 주장하고 있고, 민주 사라진 노동운동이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155만 일용직 밥줄 막는 억대 연봉 갑중의 갑 크레인 노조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소형 원격 조정 타워크레인 금지 요구 파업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어떤 현상을 비판할 때는 구조적 문제를 도외시해서는 안 됩니다. 노동자가 노동자를 억압하는 차별과 격차사회는 분명히 문제입니다. 그 원인을 알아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노동자를 계층화시키고 차별화하는 분할 통치, 영어로는 divide and rule policy라고 하는 분할 통치를 통해서 이윤을 극대화하는 자본의 논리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자본이 노동계급을 수직 하청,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서로 경쟁시키고 억압하게 하면서 구조적 모순을 망각하게 만드는 전략이 여기에 숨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임금을 기준으로 파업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야말로 노동자 파업과 노동상권에 대한 부정이다. 그럼 조선일보에 묻고 싶습니다. 임금이 얼마 이상, 얼마 이하일 때만 파업할 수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그러나 최저임금 선상에 있는 노동자들, 저임금 청소 노동자들이 파업할 때 과연 이 조선일보가 동의하겠느냐? 조선일보는 사실은 무조건 노동자 파업을 동의하지 않는, 부정하는 그런 입장에 서 있습니다. 프랜차이즈와 관련해서 한국경신문은 프랜차이즈를 사적 계약 아닌 명령 경제로 바꿀 건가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공정거래위원회가 식음료 의류 프랜차이즈 본사와 대리점 간 계약기간을 사실상 4년으로 의무화하는 표준 계약서를 작성한 것을 지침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프랜차이즈도 헌법과 법률에 따라야 합니다. 공정거래 질서를 벗어난 사적 계약은 존재할 수 없는 것이죠. 그것은 힘에 의한 폭력이고 불법입니다. 신봉건제 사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사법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정부가 강사 대량 해고 만들고 뒷감당은 대학과 국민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강사법 통과로 6,655개 강좌가 사라지고 시간 강사 1만 명이 실직했다. 강사 임금 퇴직금 지급 국민세금 투입하는 부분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는 강사법 뒷수습, 대학에만 떠넘기면 교육질 희생된다. 한국경신문은 대학 교육에 당근은 없고 채찍만 늘어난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강사의 강의가 대학 교수, 일반 대학 교수의 강의와 다르다면 학생들의 학점이 차등화되고 <clears throat> 가중치가 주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차등은 없는 것이죠. 따라서 강사의 처우를 차별하는 것은 부당합니다. 강사의 강의 시간의 대가만 받아서는 안 되죠. 그가 연구하고 생활해야 하는 방학 기간에도 임금을 받아야 합니다. 당연합니다. 대학 내 기금을 많이 가진 사학은 그 돈으로 해야 하고, 그렇지 못한 대학들은 국가가 이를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6.25 전쟁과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6.25 전사자 유가족의 한마저 편집에 전하는 청와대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국가유공자 보훈가족 초청 행사에서 북한이 화해를 말하려면 먼저 6.25 전쟁을 사과해야 한다는 참석자 발언을 빼고 발표했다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유가족을 초청했다면 유가족이 한 말을 있는 그대로 언론에 발표했어야 옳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경상수지 적자와 관련해서 중앙일보는 경상수지 적자, 정부 경제인식과 정책 개편 정기돼야 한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소득주도 성장 정책 계속, 민노총 등 이해관계자들의 자기 밥그릇 챙기는 투쟁이라면서 이를 비판하고 있고, 동아일보는 신성장 산업 미적될 여유 없다, 견고한 7년 만에 경상적자라는 제목의 사설을 내보냈습니다. 매일경제신문은 7년 만에 경상수지 적자 앞으로 더 문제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경상수지 흑자가 다시 선순환 구조를 회복하도록 체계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수출주도형 경제성장 전략을 수정해야 할 때죠. 세계 경제 불황, 미중 무역전쟁 상황에서 지속적인 수출주도형 고도성장이나 경상수지 흑자만을 기대할 수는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수사 지시와 관련해서 중앙일보는 덕보다 실이 컸던 대통령의 잔악선 수사 지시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장자연, 김학의 버닝썬 사건을 말하는 것인데 정략적 효과가 얻었을지 모르나 대통령 권위는 훼손되었다. 독립적 수사 진짜 원한다면 개별 사건 언급 삼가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수사 지시 가이드라인을 남발했다면 문제죠. 그러나 대통령 관여의 문제가 아니라 검찰이 제대로 된 수사를 하지 않았다는 점이 더 큰 문제입니다. 지난 사건들에 대해 이 검찰이 자유롭지 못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세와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51년 만에 주세 손실, 국민건강 측면도 고려했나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맥주와 막걸리에 붙는 세금을 현행 종가세, 출고가 기준으로 과세하는 것에서 종량세, 알코올 도수나 술 용량에 따라 과세하는 것으로 전환하되 소주 등은 현행 체제를 유지하기로 했다는 데 대해서 과연 국민건강 측면을 고려했나 이렇게 묻고 있네요. 세금으로 국민건강을 고려한다는 게 선뜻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독한 술이라도 마시지 않으면 고된 노동을 하거나 어려운 조건을 벗어날 수 없는 이런 현실이, 삶의 현실이 문제죠. 장시간 노동, 불평등 경쟁사회 등 술을 마시지 않으면 안 되는 이 사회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꿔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선결 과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직권남용죄와 관련해서 매일경신문은 직권남용죄 남발, 공무원 복지부동 부추기는 것 아닌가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국정농단 사건에서 직권남용 혐의로 재판받은 97건을 모두 분석한 결과 그중 28.8%가 무죄였다라면서 이런 사설을 내보냈습니다. 형법 123조 직권남용죄를 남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직권남용에 대해서는 엄벌해야 하는 거죠. 비록 무죄가 나오긴 했어도 71.2%는 유죄 판결을 받았다라는 것은 이런 긍정적인 재판의 결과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지난 박근혜 정권 당시 구속된 적폐 세력들은 직권남용죄를 저질렀고 촛불항쟁 과정에서 이들의 직권남용에 대해 처벌하라고 하는 국민적 요구가 있었습니다. 무역전쟁 관련해서 매일경신문은 중국 유커를 무기화하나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미국과 중국 간 무역전쟁이 확전일로인 가운데 관광과 유학으로 불길이 번지고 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무역전쟁에는 모든 수단이 동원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마지막은 군사적 수단을 동원한 물리적 전쟁이죠. 당연히 막아야지만 G2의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현재로서는 예측하기 어렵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2019년 6월 6일 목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